사 일차 로스앤젤레스, 남산 같은 그곳. 여행의 네 번째 날, 마침내 로스앤젤레스 도착. 우리는 엘에이의 남산이라 불리는 그리피스 천문대로 향했습니다. 천문대 정상에 올라서니 저 멀리 펼쳐진 HOLLYWOOD Sign, 광활하게 펼쳐진 로스앤젤레스 다운타운의 스카이라인, 서울의 남산에서 도심을 내려다보는 것처럼 이곳에서도 엘에이를 한눈에 담는 특별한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천문대 내부 투어도 빠질 수 없죠. 별과 우주를 연구하는 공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전시들까지. 밤이 되면 반짝이는 도시 불빛과 함께 엘에이의 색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곳. 그리피스 천문대에서의 하루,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합니다. 지금 동상은 젊은 반항아 제임딘 흉상입니다. 저 멀리 산에는 헐리우드 빌보드 사인이 있지요. 처음에는 열세 자였는데 열세 자가 재수 없다. 그래서 지금은 헐리우드라고만 쓰여 있다고 합니다. 천구백삼 년 새로운 희망을 찾아 인천 제물포항을 떠난 백이 명의 한국인이 하와이 사탕수수 농장으로 이주하면서 한인의 미국 이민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천구백십 년 일제강점기가 되면서 더 많은 한인들이 미국 본토로 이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코리아타운의 탄생과 성장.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엘에이 코리아타운이 형성되었으며 뉴욕, 시카고, 애틀랜타 등 미국 전역의 한인 사회가 뿌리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미국 내 한인 인구는 이백만 명 이상. 경제, 정치, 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한인들이 활약하며 자랑스러운 코리안 아메리칸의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로스앤젤레스의 북한산 게티 박물관 방문. 서태평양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엘에이의 예술 중심지 게티 박물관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산 정상까지 전용 트램을 타고 올라가면 눈앞에 펼쳐지는 장관. 푸른 태평양과 로스앤젤레스 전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최고의 전망대입니다. 세계적인 미술관 게티 박물관. 이곳에는 르네상스부터 현대까지 걸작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반 고흐의 아이리스 강렬한 붓터치가 인상적인 작품. 클로드 모네의 해변 풍경 부드러운 색감으로 그려진 바다. 프란시스코 고야, 렘브란트 등 대가들의 명화까지. 유럽의 수준 높은 건축물들 뿐만 아니라 조각 정원과 이탈리아풍 건축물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공간. 이곳은 예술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곳으로 전망과 함께 산책을 즐기기에도 제격입니다. 엘에이에서 놓칠 수 없는 문화예술 명소 게티 박물관. 지금부터 함께 감상해볼까요? 천구백삼 년 새로운 희망을 찾아 인천 제물포항을 떠난 백이 명의 한국인이 하와이 사탕수수 농장으로 이주하면서 한인의 미국 이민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천구백십 년 일제강점기가 되면서 더 많은 한인들이 미국 본토로 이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코리아타운의 탄생과 성장. 천구백칠십 년대
여러분, 지금 우리가 걷고 있는 이 길은 바로 세계적인 스타들의 이름이 새겨진 할리우드 명예의 거리, Walk of Fame. 이천육백 개 이상의 별이 새겨진 이곳에는 전설적인 배우, 가수, 감독, 방송인들이 영광을 안았습니다. 별을 자세히 보면 다섯 가지 아이콘이 있는데요. 가면 아이콘, 영화 배우와 감독을 기리는 별, 티비 아이콘, 티비 프로그램과 방송인을 위한 별, 음악음표, 아이콘, 가수와 작곡가 등 음악 분야의 스타들, 라디오 마이크, 아이콘, 라디오 방송에 기여한 인물들, 카메라 아이콘, 영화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친 스타들, 길을 걷다 보면 마릴린 먼로, 찰리 채플린, 마이클 잭슨 같은 전설적인 스타들의 이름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할리우드의 역사를 따라 걸어볼까요? 자, 지금 우리가 지나고 있는 이 길은 세계적인 명품 거리 베벌리 힐스 로데오 드라이브입니다. 샤넬, 루이비통, 구찌 등 럭셔리 브랜드들이 즐비한 쇼핑가로 영화 속 주인공처럼 쇼핑을 즐길 수 있는 곳이죠. 이제 로스앤젤레스 다운타운을 향해 달려갑니다. 엘에이엘은 천칠백팔십일 년 스페인 정착민들이 엘 푸에블로라는 작은 마을을 세우면서 시작되었는데요. 이후 십구 세기에는 멕시코령이 되었다가 천팔백사십팔 년 미국 땅이 되면서 본격적인 도시 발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금의 로스앤젤레스는 가단한 역사를 이야기해보지요. 할리우드 영화 산업의 중심지, 엘에이 세계적인 금융, 예술, 스포츠의 허브, 엘에이 한인타운을 비롯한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다민족 도시, 엘에이 다운타운의 대표적인 명소들, 월트 디즈니 콘서트 홀, 독특한 건축미가 돋보이는 엘에이 필하모닉의 본거지, 유에스 뱅크 타워, 영화에서 자주 등장하는 엘에이의 대표적인 마천루, 올베라 스트리트, 스페인과 멕시코 시대의 흔적이 남아있는 곳. 이제 곧 로스앤젤레스의 심장부인 다운타운에 도착합니다. 화려한 빌딩 숲 사이로 펼쳐지는 엘에이의 또 다른 매력, 함께 만나보시죠. 지금까지 제작 게스관광 신영우였습니다.